슬램덩크 세계관 최강자는 고교농구계 넘버원 산양의 슈퍼에이스 정우성. 슬램덩크 최장신캐는 해남의 변덕 아니 능남의 두목 원숭이 변덕규. 슬램덩크 북산 대 산양 MVP는 천재 강백호 아니 불꽃남자 정대만 아니 강백호 아니 정대만 아니. 그렇다면 슬램덩크 세계관 최강 존잘남은 상양의 감독 겸 주장 김수겸. 북산의 성장을 위해 스토리상 희생될 수밖에 없었던 이정환에 가려진 비운의 천재 상양의 주장 김수겸 인물개전 풍월 읊어보겠나이다. 만화의 명사 서당개패 일꾼 한량 종수입니다. 북산이 처음으로 마주친 지역 전통의 강호 넘버원 가드를 꿈꾸는 송태섭이 뛰어넘어야 하는 같은 포인트가드 포지션의 첫 번째 적수로 등장하는 상양 김수겸. 김수겸은 1학년 때부터 카나가와현 명문 상양고교의 스타팅 멤버로 활약했지만 애석하게도 사람들의 기대와 본인의 실력에 비해서 커리어가 잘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1학년 때 왕자 해남에 밀려 도내 우승은 결코 할 수 없었으며 2학년 때 진출한 전국대회에서는 전국 8강 전력으로 평가받는 풍전고교를 상대로 스코어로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지만 그 사건으로 인해 끝내 패배하게 되면서 전국 재패의 꿈도 다소 허무하게 좌절됐죠. 이런 배경으로 올해야말로 타도 해남이라는 오랜 숙원을 달성하여 2인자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3학년 김수겸은 도끼를 잔뜩 머금은 채 북산과의 맞대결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김수겸은 화려한 외모, 이정환의 라이벌이라는 이면과는 달리 북산과의 맞대결에서 스타팅 멤버로 출전하지 않고 팀의 감독으로서 경기 시작 전 팀원들을 불러 모아 북산이라는 팀에 대해 가볍게 소개하고는 그대로 벤치를 지킵니다. 그렇게 에이스인 김수겸 없이 북산을 상대한 상양은 초반에는 스타팅 평균 신장이 190cm라는 우월한 피지컬과 부드러운 운동신경을 바탕으로 선전하지만 어느 순간 높이에 적응한 북산이 서서히 추격해오자 김수겸은 감독으로서 작전 타임을 지시, 인사이드 수비를 강화하면서 상대 페이스에 말리지 않게 주의하라는 말과 함께 올해 넘버원은 상양이 돼야 한다는 격려를 전하죠. 이런 김수겸의 지시에 힘입은 상양 선수들은 9점 리드하며 전반전을 마무리합니다. 그렇지만 후반전 강백호에게 서서히 상양의 골밑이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북산 공격에 탄력이 붙자 5분 만에 북산의 역전이 시작되면서 결국 상양의 4번 김수겸이 겉옷을 벗어던지며 코트 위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렇게 상양의 에이스 김수겸의 패기 넘치는 등장 하나로 주눅들었던 상양 멤버들은 다시 투지를 불태우고 코트 위에 북산 멤버들은 한층 더 긴장감을 갖고 경기에 임하게 됩니다. 그치만 우리 강백호는 후반 기세가 밀리는 순간에 벤치였던 김수겸을 투입하자 후보 선수 보결군이 들어왔냐며 경기를 포기한 것인가라며 상양을 걱정하지만 그 걱정은 얼마 지나지 않아 금방 깨지게 되죠. 교체 투입된 김수겸은 다채로운 공격으로 북산의 수비를 뒤흔들며 빼앗겼던 게임의 흐름을 다시 상양으로 가지고 옵니다. 팀원 개개인의 능력을 200% 극대화시키는 패스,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쏘아대는 미들슛까지 터프한 그의 공격에 파울로 억지로 막던 북산은 파울 트러블에까지 빠지게 되는 등 북산의 수비를 통째로 흔들며 그야말로 격이 다른 강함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결국 북산이 상양의 높이와 속도에 적응을 하고 정대만과 서태웅의 득점 폭격을 막아내지 못하며 김수겸이 이끈 상양은 북산에게 2점 차로 패배하게 되죠. 그렇게 북산에 의해 예선 탈락한 김수겸은 더 이상 경기에는 나오지 못하고 남은 경기들을 그저 묵묵히 지켜보는 관전자의 입장으로만 짧게 묘사되는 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북산 대 해남 경기를 보면서 내뱉은 보고 싶지 않아 해남의 승리도 패배도 한마디, 능남 대 해남 경기에서 이정환과 윤대협을 보며 마음속으로 삼킨 내가 없는 곳에서의 넘버원 다툼은 하지 마라 한마디, 이 짧은 대사들에서 김수겸이 얼마나 타도 해남을 이루고 싶어 했는지, 얼마나 농구를 잘하고 싶었는지, 얼마나 이기고 싶었는지 그 간절한 마음들이 느껴져서 많은 팬분들이 안타까운 그의 결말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죠. 물론 혼자 장르가 다른 미소녀 외모도 한몫했지만요. 아무튼 그렇게 모든 토너먼트가 끝난 후에도 3학년이지만 은퇴하지 않고 겨울대회까지 뛰겠다는 의지를 밝히는 것으로 김수겸의 연대기는 끝이 납니다. 물론 후일담으로 워낙 얼굴로만 평가를 받아서 수염을 기르는 묘사가 후에 추가되기도 했지만요. 얼굴로만 평가를 받는다라 이게 남일 같지 않아서 왠지 공감이 가. 신장 178cm, 체중 66kg, 상양고교 소속, 포지션 포인트가드, 최고 성적 전국대회 8강급 풍전 폭격도를 수상한 김수겸 후지마 켄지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해보죠. 상양의 포인트가드 김수겸의 대표적인 강점은 다채로운 공격 스킬과 게임 리딩 능력입니다. 작중 네임드 중 유일한 왼손잡이 포인트가드인 김수겸의 슛은 특별합니다. 흐트러진 자세로도 슛을 성공시킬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하며 또한 등장 선수 중 가장 짧은 슛 릴리즈 속도를 통해 점프 최고점에 도달하기도 전에 쏘아올린 슛은 상대 수비가 감히 반응할 새도 없이 골대를 폭격해버리죠. 이 속도는 북산의 스피드스타 송태섭도 버겁다고 느낄 수준입니다. 이와 같이 혼자 게임을 캐리할 수 있는 득점력도 있지만 게임 보는 눈도 뛰어나서 자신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상대 디펜스가 쏠리며 적절한 타이밍에 팀원에게 패스를 통해 수비를 완전히 괴멸시킬 수 있을 정도로 공격 전술을 다각화할 수 있는 패싱 능력도 발군입니다. 특히 더 고평가해야 하는 부분은 이런 공격성을 알고 상대 수비가 터프하게 파울 전략을 써도 결코 주눅들지 않고 끝까지 집요하게 돌파해내는 집중력과 투지를 보며 그가 왜 코트에서는 냉정함과는 거리가 먼 열정적인 선수로 평가받는지 실감할 수 있죠. 하지만 역시 가장 큰 장점은 선수 장악력, 게임 리딩 능력이 아닐까 합니다. 존재만으로 팀원의 사기를 불어넣는 선수, 팀원들의 끝없는 믿음에 실력으로 보답할 수 있는 선수, 상대의 약점을 빠르게 분석하여 맞춤 전략을 세우고 그대로 그 작전을 수행하는 실력과 카리스마를 갖춘 점이 김수겸의 가장 무서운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종합해보면 김수겸, 후지마 켄지는 신장 178cm로 현내에서는 장시에 속하는 포인트 가드로 빠른 발, 저돌적인 성격, 뛰어난 게임 리딩 능력을 바탕으로 팀의 공격에 사기를 불어넣는 송곳 같은 플레이가 일품인 포인트 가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큰 아쉬움이 있지만요. 하지만 그래도 김수겸만큼 불쌍한 캐릭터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김수겸은 스토리 전개와 작중 최강 미모라는 설정 때문에 B급 선수라는 오명을 뒤집어쓴 미친 억까의 피해자이니 다들 김수겸 선수에 대한 억까를 멈춰주세요. 억지 서킹해봐도 결국 동갑인 제왕 이정환한테 개털린 범부 아닌가요? 아니, 그 아저씨는 동갑이 아니라 그냥 감독 포지션이 동인 거잖아요.
그래도 아직도 김수겸의 커리어가 워낙 초라한지라 그래봤자 지역다리 선수 아닌가요? 라고 억까하는 헤이터들을 논리로 압살하기 위해 동포지션 선수들과 맨투맨 비교 시작해보죠. 먼저 김수겸 대 송태섭. 둘의 맞대결 당시만 하더라도 송태섭은 넘버원 가드를 꿈꾸는 슈퍼루키, 김수겸은 이정환의 수준에 버금가는 지역 내 독보적인 넘버2 가드로 도전자인 송태섭은 초반에는 적수가 되지 못했죠. 송태섭은 김수겸의 빠른 템포의 슛을 바탕으로 한 날카로운 공격에 디펜스가 무너졌고 결국 게임 리딩 쪽에서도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죠. 후반에는 그래도 송태섭이 그의 속도에 적응하여 블락도 하고 볼 운반과 게임 운영 쪽에서 준수한 활약을 펼쳤지만 그래도 scoring 능력이 떨어졌던 송태섭이었기에 상성도 좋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운영에 힘쓰는 송태섭에 비해 자신이 직접 해결하고 리딩하는 김수겸이기에 이런 차이가 있었던 게 아닐까 합니다. 고로 경기 결과는 송태섭이 이겼지만 인게임에서 김수겸이 조금 더 좋은 플레이를 보여준 전적이 있기에 김수겸 승. 김수겸 대 윤대협. 작중 김수겸과 윤대협은 직접적으로 대결했다는 묘사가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윤대협은 김수겸의 완벽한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재 윤대협은 1학년 때는 scorer 모드로 과거 북산을 상대로 무려 47점을 몰아쳤던 전적이 있고, 본 시점 2학년 때는 가드로 첫 데뷔한 경기에서 약속된 연계 플레이, 이타적인 패스, 필요한 순간에 메이드 슛으로 김수겸이 결코 넘지 못했던 벽 이정환을 패배 직전까지 몰아넣었죠. 둘의 스타일과 성격까지 전혀 다르지만 와꾸, 리더십, 패싱, 득점, 수비 그 어느 부분도 김수겸이 독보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부분을 찾을 수 없기에 김수겸 판정패. 다만 두 사람 모두 엄청난 scorer임과 동시에 연계 플레이에도 능하기에 개인적으로 둘의 맞대결보다는 팀 플레이를 더 보고 싶네요. 김수겸 대 이명헌. 이명헌과 김수겸은 동포지션이지만 인게임 내에서 맡고 있는 롤이 전혀 다르죠. 듀얼 가드로서 득점과 운영 둘 다 책임지는 김수겸. 고교 농구계 정점에 군림하는 산왕이기에 마치 프로 경기처럼 맡은 바 역할인 템포 조절, 볼 배급, 수비에만 전념하면 되는 퓨어 1번 이명헌. 이런 이명헌 상대로는 김수겸의 특장점이 빠른 템포의 공격만이 유일한 돌파구이긴 하지만 영원한 숙적 제왕 이정환조차 지난 전국대회에서 이명헌의 수비에 가로막혀 굴욕적인 점수차로 패배했었죠. 그렇게 김수겸의 공격이 국내 넘버원 가드 이명헌을 뚫을 수는 없을 거라는 판단이 들기에 둘의 대결에서는 이명헌의 수비력과 게임 운영 앞에 무기력하게 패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물론 득점력만큼은 이명헌이 작중 증명한 적이 없기에 전국에서도 미친 scoring 능력을 보여준 김수겸을 앞설지 몰라도 수겸이가 뿅키치를 단독으로 제치고 득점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기에 김수겸 패. 마지막 김수겸 대 이정환. 카나가와현을 양분하고 있는 작중 공식 라이벌로 평가받는 왕자 해남의 제왕 이정환. 나이도 피지컬도 명문팀에서 출발한 것도 같지만 둘이 받아준 성적표는 빛과 어둠이라고 할 만큼 차이가 있죠. 그렇지만 세간에서는 피지컬과 힘을 제외하면 비슷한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 실상 인게임에서 두 명문팀의 가드들이 보여준 퍼포먼스를 보면 제법 큰 수준 차이가 나는 것이 현실이죠. 빠른 템포와 득점력으로 상대의 디펜스를 완전히 뚫어내는 공격력을 둘 다 보여줬지만 이정환은 최강 밸런스의 북산 4인 수비를 뚫어낸 전적이 있는 반면 김수겸은 송태섭에게 스틸과 블로킹을 당한 전적이 있습니다. 더하여 이정환은 진심 모드의 윤대협을 쫓아가 chase down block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미친 피지컬과 수비력까지 겸하고 있습니다. 슬램덩크 최강 육각형 밸런스의 이정환, 공격에만 특화된 날카로운 창 김수겸, 공격과 수비의 저점과 고점 모든 부분에서 이와 같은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기에 김수겸 패. 만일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경기를 봐야 하는 감독의 역할, 몸과 마음을 불태우며 매순간 감정을 쏟아야 하는 주장의 역할, 대조되는 1인 2역을 겸해야 하는 상황에 김수겸이 아니었더라면 이렇게까지 둘의 차이가 벌어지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아쉬움만이 크게 남을 뿐입니다. 농구는 얼굴이 아니라 심장으로 하는 것을 보여준 슬램덩크 부드러운 카리스마 김수겸 Q&A를 마지막으로 이번 풍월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슬램덩크 얼굴 최강자는 김수겸이 아니다. 슬램덩크 내에서 공인된 존재 4대 천왕은 북산 서태웅, 능남 윤대협, 상양 김수겸, 산왕 정우성 이 4명입니다. 모두 다 팀원들에게 외모에 대해 시기 질투를 받고 있으며 여성팬을 끌고 다닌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문제가 결국 외모는 취향 차이 아님? 지역단위 선수 억지 미화 올려치기 하지 마라 라는 주장인데요. 4대 천왕 중 유독 얼굴 평가가 지배적이라서 이노우에가 수염 기르기까지 하면서 스스로 외모 너프 먹인 선수는 상양 차은우 김수겸뿐입니다. 고로 최강은 만화 장르를 다르게 만들어버리는 김수겸 맞습니다. 김수겸은 이정환의 라이벌 수준이 아니다. 과연 김수겸은 이정환의 레벨인가 하는 논란은 슬램덩크 풍월을 읊을 때마다 꼭 나오는 개패 논쟁 중 하나죠. 그야 이정환은 최강이라는 이명에 걸맞게 카나가와 넘버원 플레이어로서 왕도의 길만을 걸어왔으니까요. 카나가와 최고 명문 해남에서 1학년 때부터 핵심 멤버로서 활약, 지역대회 17년 연속 우승의 쾌거를 이룩하며 지역대회 베스트5 선정과 MVP 동시 수상, 그의 전국대회 준우승까지 그야말로 빛나는 활약을 펼쳤으니까요. 하지만 이에 반해 김수겸은 전국대회에 진출하여 좋은 활약을 한번 했다고는 한들, 아무리 선수 겸 감독이라는 1인 2역의 억까 설정이 가미되었다 한들 3학년 때는 전국대회도 진출하지 못하게 되면서 커리어에서부터 말도 안 되는 차이가 벌어져 버렸기에 사실상 실력은 노려볼 기회도 없어지게 되었죠. 그렇지만 라이벌 이정환이 직접 김수겸의 강함을 인정했다는 것, 김수겸이 북산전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득점력과 리더십, 그리고 패배의 고배를 마시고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봤을 때 분명 이정환이 김수겸보다 한 수 위의 선수인 건 인정해야겠지만 아예 비교조차 불가능한 수준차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김수겸 역시 이정환을 뒤지지 않는 분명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니까요. 선수에만 집중한 김수겸의 예상 커리어 하이는 정말 김수겸이 선수에만 몰입할 수 있었다면 김수겸은 못해도 전국대회 8강 수준의 커리어를 가졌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왜 why? 기본적으로 지금의 상양은 김수겸이 없어도 지역 top4 수준의 전력을 가진 강팀인데 이 팀에 김수겸 한 명이 들어간 것만으로도 순식간에 전국대회 레벨 팀으로 진화한다고 수많은 선수들과 관계자들이 입을 모아서 평하니까요. 더하여 전국 8강 전력의 풍전을 상대로 극도 터프한 풍전의 압박 수비를 뚫고도 무려 20득점 올릴 정도의 미친 득점력까지 갖고 있으니까요. 만약 북산의 젊은 명장 도감독급의 지도자를 만난다면 전국대회 4강 진입도 충분히 가능했을 것이라 믿습니다. 김수겸은 자신의 마지막 대회가 될 수도 있는 경기에서 지고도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상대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건넬 수 있는 진정한 프로니까요. 모두가 은근 돌려까듯 장신의 원맨팀이라는 평을 듣고도 자신의 팀을 단 한 번도 원망하거나 버리려고 하지 않고 올해는 우리가 넘버원이다, 상향은 겨울 선발에 모든 걸 건다 라고 말하며 주장의 품격을 보여준 김수겸. 비록 작중 그가 보여준 서사는 길지 않았지만 우리가 아직도 이정환의 라이벌 슬램덩크 주장하면 김수겸을 떠올리는 건 단순히 예쁘장한 외모 때문이 아니라 그가 보여준 농구에 대한 진심 때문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그럼 슬램덩크 차은우 김수겸에 대해 알아본 오늘의 풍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서당개표였습니다.